네, 아, 벌써 수많은 뭐 플래시 세례가 터지고 있습니다만은, 예, 일단 예, 자, 포토타임은 바로 저희가 잠시 뒤에 갖도록 하고요. 일단 기자 여러분께 인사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.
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이효리입니다. 반갑습니다. 어, 이렇게 기자분들과 직접적으로 만나는 거는 진짜 오랜만인 것 같아요. 한 몇 년이 지난 것 같은데, 네, 많이 안 오실까 봐 걱정했는데 많이 와주셔서 감사합니다.
예, 아, 저 개인적으로는 정말 가까이 딱 붙어서 예, 말씀을 나누고 싶지만 그래도 우리 사진이 또 예쁘게 잘 나와야 되니까 늘 이렇게 먼 발치에서 늘 응원해 왔습니다.
반갑습니다. 네네. 네네. <laughs> 아유, 아유, 감사합니다.
예, 워낙에 이제 관심을 많이 받아 오셨지만 어떻게 또 그동안 지내셨고, 예,
뭐 그동안 아시다시피 그냥 제주도에서 음, 주부생활 열심히 하고 요가도 열심히 하고 또 앨범 준비하면서 편안하게 좀 지냈었어요.
네.
이번에 앨범이 나오고 서울 올라와서 지금 이 주 정도 서울에서 지내고 있는데, 네, 많이 복잡한 생활을 안 하다가 이번에 또 바쁘게 활동하다 보니까 여러 가지로 뭐 재미있기도 하지만 또 정신이 없기도 하고 좀 그러네요.
네, 아 진짜 정신 없으실 것 같은데 어, 일단은 뭐 저희가 오랜만에 한번 또 프레시 세례를 예, 바로 포토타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.
<laughs> 네.
자, 그럼 제대로 우리 기자 여러분께서도 준비를 해주시기 바랍니다. 자, 일단 정면을 바라봐 주시고요. 네, 네, 역시나 아, 최강의 디바답게 멋진 카리스마를 뽐내고 있습니다, 이효리 씨. 자, 이번에는 저 오른쪽, 예, 왼쪽, 어, 오른쪽 그래요. 네. 자, 아무래도 이제 BLACK이라는 앨범명답게 오늘 의상도 아주 BLACK으로 시크하게 예, 같이 해보셨습니다. 이번엔 왼쪽 바라봐 주시고요.